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55페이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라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도 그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들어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를 누운 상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한 중풍병자와 죄사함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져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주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가는 곳곳마다 고개를 돌렸어요. 예수님도 치유의 능력을 행하시고 갔는데 그것이 없으면 그것을 떠났었어요. 그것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무엇입니까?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확실한 믿음, 반석 위에 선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 견고한 믿음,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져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져왔을 때에 오늘 마가복음의 전장을 살펴보면 어떤 병이 걸렸든지 어떤 문제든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예수님은 쉽게 해결해 주시더라. 그런데 그것이 없으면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굉장히 섭섭해 하시고 자리를 떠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오늘날에 우리에게 믿음의 놀라운 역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기를 주님이 원하고 바라고 계십니다. 그것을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시대에 가져오면 내가 성령으로 이루겠다, 문제 해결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여줬는데도 나는 장벽이 있는데 다른 사람은 믿음을 가졌지만은 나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는 참 큰 컴플렉스가 있는데 이 문제 때문에 어떻게 나갈 수 있을까?
그 장벽이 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장벽 때문에 도리어 감격하고 감사하세요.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분이 주님이시잖아요. 오늘은 마가복음에는 신기한 기적, 이사, 표적, 치유하시는 모든 장면들이 기적이 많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어떤 것을 가져와도 하나님은 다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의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주님이 쉴 새 없이 바쁘다는 거예요. 쉬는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주님 앞에 서니 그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이 쉴 수가 없으니 하나하나 치유하시고 또 주님의 간절한 소망이 뭐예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이잖아요. 치유와 능력과 문제 해결, 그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치유도 있고 능력도 행하고 문제 해결 받아도 구원이 없으면, 영혼의 천국에 이르는 그 구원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달식으로 할 것 같으면 따라합시다. 믿기로 능력을 행하시고 치유를 행하시며 문제 해결하시고 그래도 지옥 가잖아요.
믿기로 능력을 행하시고 문제를 하시고
거기에다가 십자가의 천국 복음을 주기 위해서 항상 복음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자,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어요. 첫 집이 누구였죠? 베드로의 집에 갔더니 장모가 열병이 걸려가지고 지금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불치의 병이었어요. 근데 주님이 낫겠다는 소문이 저녁까지 이를 때에 그 가버나움 온 도시에 퍼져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저녁 무렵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 있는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고 주님이 기도하려고 좀 떨어진 곳에 갔더니 그곳까지 사람들이 따라오고, 그래서 그곳에 실수 없이 또 쉴 새가 없이 복음을 전하고 치유 사역하시고, 또 가버나움에 한번 돌았는데 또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 집 문 앞에 용신할 수 없을 만큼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많이 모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습니까? 천국 복음뿐만 아니라 치유가 있었기 때문에, 신유, 그리고 축귀가 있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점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능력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성령으로 앞으로 그렇게 쓰십니다. 할렐루야! 네.
이제 놀라우신 예수님 앞에 탁 하고 나면 용신할 수 없을 만큼 모였을 때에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 오늘 나타난 이 중풍병자는 너무 심해가지고 일어설 수가 없는가 봐요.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사람이 들것에 메고 침상을 만들어서 그렇게 메고 왔더라는 거예요. 먼저 온 걸을 수 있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많이 모였으니 예수님 앞에 갈 수 없으니 어떻게 했습니까? 다 알아버리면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모른 척하고 있어야 되는데 대답을 해버리네. <laughs> 그래서 지붕을 뜯어버렸어요. 그 지붕, 팔레스틴의 서민들은 들보를 중심으로 해서 든든한 나무 가지를 옆으로 쫙 깔고 그 위에다가 짚을 덮고 그 위에다가 진흙으로 발라놨습니다. 그러면 돌로 솔솔 때리면 뜯어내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뜯어서 들것에 맨 채로 내린다는 것이에요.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오늘 5절 말씀에 네 병이 나았느니라.
아멘.
뭐지? 그때 속았잖아요. 그래. 노멘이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주님은요, 병도 병원이거니와 죄부터 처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속마음. 사단이 고장낸 그 부분부터 치유받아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더불어서 신앙생활하는 연합한 백성 되기를 주님이 소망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병 걸리는 것은 또한 아니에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오늘 주님은 그 믿음으로 따라 내어주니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죄사함부터 먼저 해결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우리 죄짐을 담당하신 갈보리 언덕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죄를 하나하나 털어내놓고 자백하고 행동을 바꾸기 시작할 때에 죄를 용서받고 죄를 해결받았는데 보혈로 씻었는데 병은 덤으로 낫고 내 생활은 덤으로 풀리고. 할렐루야! 문제는 뭐요? 병 낫는 거? 이적 기사 표적? 죄 해결하는 것이에요. 죄만 해결한다면 주님이 오늘날에도 얼마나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볼 때에 그것을 가져와야 된다. 네 사람의 믿음, 이 병자를 데리고 가면 낫겠다 하는 그 믿음. 오늘 원어적으로 보면 중풍병자도 주님 앞에 가면 낫겠다는 믿음. 그리고 네 사람이 들것에 메고 간 그 사람들의 믿음이 총괄적으로 하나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고 몇 명?
5명,
어허, 헷갈려요? 몇 명?
5명,
예, 5명의 믿음을 보고 주님이 축복해요. 무엇을 가져왔습니까?
믿음,
무엇을?
믿음,
할렐루야! 그것을 가져왔다. 무엇을?
믿음,
허허, 그것을 가져왔다니까. 무엇을?
믿음,
아, 참나. 그것을 가져왔다. 무엇을?
믿음.
할렐루야! 이야, 대단한 신앙이다. 믿음을 가져왔던 하나님이. 그래서 성경에 모든 믿음만 있으면 어떠한 죄인도 해결되고 어떠한 병도 해결되고 어떠한 문제도 해결되는 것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누구 앞에 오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올 때에. 그러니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고통이 있으면 먼저 병원 찾기 전에 주님 앞에 먼저 갔다가 병원 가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그 질서를 지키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병원 가는 것도 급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병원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병원을 통해서 낫게 하시고 질서, 먼저 주님을 찾는 신앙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오라 했는데 오늘 한 사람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기 딸이 지금 열이 펄펄 나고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수키로 정도 떨어진 곳에 예수님이 계시다는데 회당장 야이로가 다 달려갔어요. 쫓아갔어요. 주님, 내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딸의 몸에 손을 얹으시고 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가자. 내가 손을 얹어 낫게 하리라. 어떤 믿음으로? 손을 얹어 낫게 하라는 믿음을 주님은 존중해요. 주님은 여기서 나을지어다 하면 끝나는데 그 사람의 믿음을 존중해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은요, 얼마나 마음이 깊고 섬세하며 인격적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누구 한마디 하면 내 생각이 더 맞을 것 같으면 그 자리에서 가차없이 그냥 인격을 무시하고 내 주장을 내세우는데 주님은 그렇지 않아요. 그 사람을 낮은 믿음은 낮은 믿음대로 존중해 주시고 오셔서 어떻게 손을 얹어서 낫게 하옵소서. 누구의 믿음으로?
본인의 믿음이 아닌데도 타인의 믿음으로, 아버지의 믿음으로도 낫게 한다. 오늘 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 내 믿음으로 아들을 세울 수 있구나. 내 믿음으로 안 선생님을 세우리라. 할렐루야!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종이 되게 하리라. 안 선생님, 박 권사님의 믿음으로 지금 나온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laughs> 이 선생님, 이 선생님은 이 선생님의 믿음 좀 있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가는 도중에, 주님이 가는 도중에 그 사람의 집에서 집사람들이 쫙 와서 딸이 죽었습니다. 올 필요가 없다. 선생님을 괴롭힐 필요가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할 때 근심이 쫙 한순간에 야이로의 마음에 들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죠? 아시는 분 손들어. 아시는 분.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 마라. 아시는 분. <laughs> 시작. 손 들고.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해라.
할렐루야. 이야, 자, 우리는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 다 돼간다 이제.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무엇을? 그것을 뭐? 믿기만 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은 행할 수가 없고, 믿음이 없어서 오늘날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할 수 없도록 우리의 믿음을 막아버렸다는 것입니다. 믿음 너무 중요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어떡할까요? 주님 앞에 담대히 나오라 했죠. 주님 믿음을 주옵소서. 무엇을 아끼겠습니까? 아들을 못 박았는데 그까이 믿음, 따라합시다. 그까이 믿음 내가 주리라.
그 아이 내가 주리라.
아들 아낌없이 못 박았는데 믿음을 왜 안 주겠습니까? 믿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큰 믿음을 구하시고, 하나님은 큰 믿음을 기뻐하네. 또 오늘 말씀에는 안 나오지만 가버나움에 갔을 때 한 백부장이 다 100명의 군사를 거느린 그 백부장이 와서 주님, 내 아래의 하인이 거기도 중풍병이에요. 무슨 병?
중풍병.
네, 중풍병 조심하세요. 네, 항상 중풍병이 나오더라고요. 누워서 움직이지 못합니다. 따라합시다. 가서 낫게 하리라. 따라합시다. 가서 낫게 하리라.
가서 낫게 하리라.
중풍병 가서 낫게 하리라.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백부장 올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 주님이 내 집에 오면 내가 감당치 못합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기이 여기면서 이스라엘에 내가 이만한 믿음을 아무에게도 찾아볼 수 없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면 저 뒤편에서 얘기하려고 했는데 우리 냄새나는 지하실 교회인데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며 보혈로 씻으면서 주님의 꿈을 향해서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일으킬 왕의 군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역이사 온달 목사가 할 수 있어? 주님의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실력을 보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져오라는 그것을 가져다 주님이 기역이사
아멘.
백부장을 향해서 주님 가서 낫게 하리라. 올 필요도 없대. 말씀 하나 없어서 이 놀라운 귀한 백부장의 믿음이 등록한 우리 모든 성도에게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들어갈지어다, 들어갈지어다. 할렐루야. 믿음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기도하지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많은 종들과 백성들 하나님이 들으시고 대통령을 석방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제 기도한 모든 것들이 일제 강점기 때부터 많은 백성들이 싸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들 하나님이 다 총괄해서 대한민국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 나온 기도 쓰인 거 믿음은 딱 살펴보고 확실히 믿음이 맞아? 이거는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문제가 뭐예요? 그것이 없기 때문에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곳곳에 마가복음의 특징이 뭐죠? 기적의 치유입니다. 장벽이 있는 자들의 치유예요. 오늘 혈루병을 가진 여인도 그 많은 의원을 만나서 돈을 다 써버리고 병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그 옷자락을 내가 만지기만 해도 낫겠다. 그래서 그 연약한 몸으로 많은 사람을 뚫고 들어가서 옷자락을 만졌더니 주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아시는 분? 할렐루야. 손 들었는데 대답하세요.
누가 내 옷자락을 만졌냐?
아이고, 온달 목사가 원하는 건 그거 아니요. 그것도 있지만 내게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믿음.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능력을 가져옵시다.
아멘.
그분은 차도 차고 차고 넘쳐도 한량없는 능력이야. 그래서 마음껏 끄집어 당기는 것이지. 무엇으로?
믿음으로.
허허, 무엇으로?
믿음으로.
그것으로 했잖아. 그것으로. 무엇으로?
믿음으로.
할렐루야. 오늘 문제 해결 하나님이 오늘 말씀 속에서 다 보여주시니 하나님의 속을 다 까서 다 보여주네. 참 너희들 마음껏 오라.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했는데도 문제 해결 못 받으면 뭐죠? 여자는 따라합시다. 여자는 온순, 남자는 온달.
저는 남자는
그렇게 돼요. <laughs> 근데 이 믿음을 가지고 해결받고 그것을 가지고 가면 여자는 어떻게 가지고 갔는데 평강공주, 남자는 어허 오늘 장군.
원수. 평강공주. 평강왕자.
아이고 참나 오늘 이렇게 죽밥이 안 맞을까 그 참. 그래서 가져갑시다. 예수님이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요구하고 있어. 오늘 여기에 오셔서 낫게 해달라고, 손을 얹으면 되게 해달라고. 그 믿음을 존중하는 예수님을 보세요. 대단합니다. 이분의 성격은. 이 인품이 얼마나 사람의 영혼을 존중해야 합니다. 믿음이 작아도 그것을 귀하게 받들어주고 커도 귀하게 받들어주고 책망하지 않는 주님. 이 인품이 또한 온달목사와 함께 우리 등록한 모든 성도들은 이 인품으로 영혼을 섬깁시다. 할렐루야. 섬기는 자가 크다. 오늘 큰 자가 됩시다. 예. 세상 사람들은 내만 섬김을 받고 다른 사람은 무시돼야 되지만 영적인 큰 자는 섬기는 것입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내 인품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큰 사람이 된다. 하늘의 큰 사람 됩시다. 이렇게 주님이 모든 문제 해결에 있어서 그 사람이 원하는 그것을 가져오면 해결해 주시는데 오늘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기 소자 작은 자라는 것은 τέκνον, 이것을 작은 자라 번역했는데 무엇을 말씀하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작은 자야. 하나님이 왕의 권능으로서 아버지 입장에서 자녀를 보듯이 소자야 τέκνον 믿음을 가지고 오니까 너는 내 백성이다. 너는 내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자녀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네 병이 낫느니라. 병이 낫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모든 죄만 자백하고 깨끗하게 거룩한 삶으로 돌이키면 하나님의 폭발적인 치유의 역사, 능력과 권세를 아낌없이 이 마지막 때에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지는 엘로힘의 이름이 영광받는 역사를 성령님이 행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죄를 지지 않는 것. 죄를 철저히 미워하는 것. 왜 주님이 못 박혀야 됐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못 박히고 보혈을 흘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이 중풍병자의 죄도 낫게 하시면 앞으로 장차 있을 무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의 공로를 입고 천국에 들어올 것을 보시고 그 십자가의 갈보리 언덕에 보혈 흘리는 구원의 그 은총을 예고해서 미리 선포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죄사함 없이는 천국 갈 수 없어요. 문제가 해결받고 치유가 있고 죽기가 있고 돈 엄청나게 벌어서 잘 살아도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지옥 가는 것입니다. 보혈의 공로, 죄사함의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죄사함을 인도하기 위해서 치유와 죽기와 신유와 이적, 기사, 표적, 능력, 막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여리고성에 소경 바디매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소리가 들리는 그 방향을 향해서 그 주장스러운 겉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예수를 향해서 막 쫓아가면서 한 말을 하는 사람 뭐라고 부르짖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 뭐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할렐루야. 주님 보세요. 무엇을 가져왔어요?
믿음.
믿음. 어떤 믿음? 다윗의 자손 예수란 믿음. 엘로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다윗 계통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전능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들을 때 귀가 쫑긋하니 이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창조주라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분 앞에 내 모든 치유와 죽기와 신유와 내 꿈 내려놓는 꾸는 거 모든 문제 해결 다 내려놓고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세밀한 부분까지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보혈을 요구할 때에 갈보리에 흘렀던 그 피가 지금도 능력으로 내 죄를 씻어서 거룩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꿈은 죽기도 문제 해결도 신유도 모든 문제도 다 해결해 주면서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성령님의 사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쑥 들어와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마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꿈입니다. 죄 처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보혈은 아직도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는 주님의 그 창조주의 가슴 깊이 있는 것, 창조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가능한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흠과 티가 없이 그리스도의 강림하시는 한 분이신 심판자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작은 죄 하나 져도 가슴을 떨면서 조아리면서 골방에서 눈물을 흘리는 여러분 될 때에 성령님이 그런 자를 뚫어버리신 것이 할렐루야! 테크논! 작은 자야, 소자야. 무슨 말이에요? 내 백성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을 쫓아서 죄를 극도로 미워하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중풍병자와 같은 우리들에게 영혼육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보혈을 흘려주신 창조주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큰 믿음으로 가지고 나가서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일으키는 마지막 때에 귀하게 쓰임받는 청주목양교회 되도록 우리 청주목양교회를 통해서 온 열방의 죽어간 영혼을 살리는 마지막에 불덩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며 온 땅에 있는 죄를 사하는 예수의 보혈을 뿌리는 선교 일의 일익을 담당하는 교회로 하나님 세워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들어갈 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